헤어지자. 나 그 애한테 돌아갈 거야.
넌 평생 그렇게 살아. 그 카톡을 끝으로 길고 길었던 지난 오 년의 악연을 끊어냈다. 정우야, 여기.
무슨 뜻이야?
아, 그냥 친하게 지내자고.
아, 그래? 그래, 알았어. 고마워. 잘 먹을게.
어.
응.
야야야야, 대박뉴스 대박뉴스. 유정호랑 한수영이랑 사귄대.
우리 반에 한수영이 두 명이잖아.
아, 여기 있는 한수영 말고.
호주에서 방금 귀국.
귀국했어? 오랜만에 얼굴 한번 보자. 잘 갔다 왔어? 얼굴 좋다. 한잔해.
너는 잘 지냈어? 삼수까지 하고 고생 많았네.
와, 결국엔 안 됐지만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얼굴 보니까 좋다.
그러게.
음.
아, 맞다. 그 친구랑은 잘 지내고 있고?
사실 반년 전에 헤어졌어. 다른 남자랑 같이 있는 거를 봤거든. 서로 놀라긴 했는데 부정하진 않더라고. 근데 난 아직 못 잊었어.
시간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수영아, 괜찮아? 수영아, 괜찮아?
음, 괜찮아.
슬슬 일어나자.
좋아해.
수영아, 나와줘서 고마워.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우리 사이에 무슨 할 말이 더 남아있을까 해서 궁금해서 나왔어.
사실 그날 이후로 네 생각 많이 했어. 그때 그랬잖아. 전 여자친구 못 잊었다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너가 나 좋다는 말 듣고 나서 어느 쪽이든 감정을 정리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전 여자친구 근황을 건너서 들었는데 그때 그 남자하고 캐나다로 워킹을 갔다고 하더라고. 그 말 듣고 나니까 완전히 정리가 되더라. 너한테 바로 연락을 하고 싶었는데 염치가 없어서 못했었어. 그런데 너를 놓치고 싶지 않았고 후회할 일을 만들지 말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이렇게 염치 없지만 만나자고 연락을 했어.
너랑 오랜 시간 알고 지내면서 여자로도 느껴졌었지만 그때는 잘 몰랐었어. 근데 지금은 내 마음을 아니까 너를 놓치고 싶지 않으니까 나랑 만나줄래?
누가 봐도 그 개소리만 듣고 꺼져라고 했어야 했는데. 그놈의 첫사랑이 뭔지. 정우야! 괜찮아? 왜 그래?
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일어날 수 있겠어?
헤어지자. 나 그 애한테 돌아갈 거야. 그때 기억나? 나 쓰러졌던 날. 그때 걔 여동생 보고 그런 거야. 아직 못 잊었어. 오 년 동안 사귀면서 그 친구 부모님, 여동생하고 가족같이 지냈는데 아들처럼, 아들처럼.
내가 너 좋다고 하니까 우습냐? 넌 평생 그렇게 살아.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저주였다. 세기의 사랑. 그 주인공은 내가 아니라 그들이었는데. 이 구질구질한 첫사랑을 끝내는 것도 결국은 내 몫이니까.
하나만 한 줄 알았어. 민망하다. 네가 좀 이렇게 진짜 원래 성격 안